네, 저희 인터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수상 먼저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<laughs> 네, 최근 드라마 선재업고튀어 그리고 낮과 밤이 다른 그녀 또 정숙한 세일즈에서 정말 좋은 모습 많이 보여주시고 계신데요.
네.
특히 오늘은 선재업고튀어로 수상하셨습니다. 소감이 궁금한데요.
아, 뭐 많은 드라마 촬영하고 같이 또 고생해주는 우리 스태프 배우들 다 너무 감사하고, 근데 선재업고 튀어는 마음이 더 그랬던 게 긴 시간 같이 고생했던 것도 있고 계절을 거꾸로 가야 되는 촬영이었어가지고요. 겨울에 여름 옷 입고 여름에 겨울 옷 입고 이런 촬영이었어서 다들 똑같이 같이 고생했고 물을 그렇게 많이 맞아서 특별히 더 고생한 느낌이 나기는 해요. 매 작품마다 고생하고 즐겁고 반복이 되긴 하지만 선재가 유난히 그런 마음으로는 애착이 애정이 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걸로 또 수상하게 돼서 무엇보다도 기분 좋고요. 막 선재업고 튀어 때문에 잘 돼서 너무 자랑하고 싶네요.
네, <laughs> 또 이제 같이 출연하셨던 이제 딸로 나오셨던 이제 김혜윤 배우님도 계시고 또 선재, 이선재, 야, 다 너무 지금 잘 나가고 계시잖아요.
네. 네. 네, 네, 네.
정말 뿌듯하실 것 같아요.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.
실제로야 제가 키우진 않았지만 <laughs> 제가 키운 것처럼 대견하고 자랑스럽고 기특하고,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인성이나 어떤 본인의 그 생활하는 기본적인 attitude 이런 것들이 성실하고 또 변함이 없어서 그 두 친구 또 같이 나왔던 송건희 배우나 우리 또 승현이 배우나 그 배우들은 다 아마 오랫동안 잘 될 거라는 믿음이 좀 있습니다. 특히 우리 혜윤이는 좀 남다른 성실함과 열정이 있기 때문에 더 큰 대배우가 되지 않을까 기대해 봅니다.
네, 선업튀와 정숙한 세일즈에서 따뜻한 엄마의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차세대 국민 엄마의 자리를 노리고 계신데요. 국민 엄마라는 호칭이 혹시 어떠신지 궁금합니다.
이미 제 이름이 솔이엄마로 딱 이렇게 찍혀 있더라고요. 영어로 SORI UMMA 솔이엄마 이렇게 해서 저한테 DM이 와요. 해외 팬들이. 그래서 너무 감사하고 이 엄마라는 단어가 그분들한테도 엄마라는 발음으로 된다는 게 신기하면서도 너무 기분이 좋은 일입니다. 그래서 국민 엄마로 불리는 거 행복하고요. 저 원래 또 엄마기도 하고요. 그 무엇보다 제 자녀로 나오는 배우들이 너무나 다들 건강하고 튼튼하고 또 성실하고 매력 있는 배우들이어서 더더욱 기분이 좋습니다.
네, 저희 그럼 마지막으로 항상 작품 사랑해주시는 팬들과 또 응원해주신 분들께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
K-드라마 엄청난 위상과 국위선양을 하고 있는데요. 사실 그것 역시 시청자 여러분들이 많이 아껴주시고 애정해주시기 때문에 존재하는 거거든요. 배우로서 화면 안에서 성실한 연기, 든든한 연기 해 보이겠습니다. 많이 응원해주시고 K-드라마 더 아껴주시고요. 그리고 행복하고 건강한 연말 연시 되시기 기도할게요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수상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